딸 친구가 아웃백에서 식사를 사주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먹고 남은것을 이렇게 싸가지고 왔네요. 새우튀김과 치킨, 그 다음에 포테이토, 감자, 그 다음에 크림 새우 스파게티, 그 다음에 아웃백 빵. 이것만 먹어도 정말 맛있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저는 아웃백은 이렇게 남은 음식을 손님이 원하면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주어서 참 좋아요. 그래서 딸 덕분에 제가 득템을 했습니다. 아니면 딸이 빕스에서 가지고 온 음식들을 저녁 식사로 먹겠습니다. 스파게티 전자레인지에 데웠고요. 포테이토 전자레인지에 데웠고요. 치킨 후라이드도 전자레인지에 데웠습니다. 해물 크림 스파게티 같습니다. 아직 시간이 지났는데도 이렇게 많이 불지 않고 그 크림 소스의 맛이 굉장히 진합니다. 그리고 맛이 짭짤해서 다른 반찬은 필요가 없습니다. 이 포테이토도 치즈에 범벅이 돼서 짭짤합니다. 배부르게 먹고 또 이만큼이 남았습니다.